책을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화 책여행 시간이 돌아왔어요. 저는 여섯 공주의 아비이자 한 나라의 임금이랍니다. 아내가 또 아이를 갖게 되어 이번에는 아들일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는데 또 딸이지 뭐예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너무도 화가 난 나머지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지요. 후회를 해도 이미 때는 늦은 거겠지요? 그 선택으로 인해 저와 제 아내, 그리고 제 딸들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궁금증을 풀어드려야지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 옛날 여섯 공주를 둔 임금님이 있었어요. 어느 날 왕비가 또 아기를 갖자 임금님은 기대에 부풀었어요.
이번에는 왕자가 태어나겠지. 또 공주일 리 없어.
하지만 왕의 기대와는 달리 공주가 태어났어요. 이제는 공주만 일곱이 되었지요.
에이, 또 여자아이라니. 바다에 내다버려라.
화가 난 임금님이 명령했어요. 임금님의 명령은 아무도 어길 수가 없었어요. 공주는 바구니에 넣어졌지요. 이름이라도 지어줘야지. 버려진 공주라는 뜻의 바리공주라고 하자. 왕비는 바구니 속에 바리공주라고 적은 쪽지와 옷을 넣었어요. 바다에 버려진 바구니는 흘러 흘러 어느 바닷가에 닿았어요. 늙은 부부가 바구니를 보았지요.
웬 바구니가 여기 있지?
아이고 여보, 여자아이가 들어있어요.
쪽지도 있구려. 우리 이 아이를 데려다 키웁시다.
그래요, 가엾은 아이네요. 우리가 친자식처럼 잘 키워보아요. 공주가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였어요. 임금님과 왕비가 몹쓸 병에 걸려 어떤 약도 효험이 없었어요.
임금님 내외분의 병은 공주님 중 한 분이 가져온 서천약수라야 고칠 수 있습니다.
점쟁이가 말했어요.
서천은 먼 하늘나라가 아니냐. 사랑하는 공주들아, 누가 다녀오겠느냐?
아버지, 서천은 너무 먼 곳이옵니다. 저희의 약한 몸으로는 도저히 갈 수 없는 곳이옵니다.
공주들은 모두 갈 수 없다고 고개를 저었어요. 임금님의 재산을 차지할 궁리만 했지요. 바리공주라면 약수를 구해올 수 있을지도 몰라요. 왕비가 말했어요.
아, 우리가 잊고 있었구나. 그래요, 그럼 바리공주를 찾아봅시다. 이제와 찾는 것은 미안하지만 지금은 바리공주밖에 믿을 사람이 없군요.
나라에서 바리공주를 찾는다는 말이 사방에 퍼졌어요. 소문은 바리공주에게까지 들렸지요.
어머니, 바리공주가 누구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바리공주가 물어보자 늙은 부부는 공주를 주었을 때 바구니에 들어있던 옷과 쪽지를 내보였어요. 네가 바리공주란다. 그러니 어서 가서 죽어가는 부모님을 구하거라. 바리공주는 궁궐로 갔어요.
죽으라고 내버린 네가 살아있었다니. 너를 버린 죄로 우리가 벌을 받나 보다.
임금님과 왕비는 바리공주의 손을 잡고 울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서천에 가서 꼭 약수를 구해오겠습니다.
공주는 곧바로 서천으로 향했어요. 온갖 고생 끝에 서천 약수터에 도착했더니 약수터를 지키는 거인이 막아섰어요.
죽어가는 부모님을 살려야 해요. 제발 약수를 길어가게 해주세요.
나와 구 년 동안 살면 약수를 길어갈 수 있다.
공주는 어쩔 수 없이 거인과 혼인해 아들을 일곱 낳았지요. 구 년이 흘렀어요.
당신도 이제 나의 가족이니 약수를 가지고 함께 궁궐로 가요.
그래요. 우리 일곱 아들도 함께 갑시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바리공주와 거인 일곱 아들이 궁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임금님과 왕비가 죽은 뒤였어요.
내가 힘들게 약수를 구해왔지만 이미 아버지, 어머니께서는 돌아가셨어. 두 분이 남기신 재산을 나누는 중이니 잠시 기다리도록 해.
공주의 여섯 언니들은 부모의 죽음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재산을 더 많이 차지하려고 다투고 있었어요. 바리공주는 상여를 쫓아가 임금님과 왕비의 관을 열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제가 왔습니다. 어서 눈을 뜨고 저를 보세요.
공주는 죽은 임금님과 왕비의 입속으로 약수를 넣었어요. 그러자 임금님과 왕비의 몸에 핏기가 돌며 숨을 쉬기 시작하더니 곧 눈을 번쩍 뜨는 것이 아니겠어요?
오, 네가 우리를 사 살렸구나.
임금님과 왕비는 바리공주를 껴안았어요.
아버지, 서천에서 만난 남편이에요. 구 년이 흐르는 동안 아들을 일곱이나 낳았답니다. 약수를 가지고 함께 왔어요.
두 분이 다시 깨어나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아내의 효심에 감동하였어요.
정말 장하구나. 너는 부모 목숨을 구하기 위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구나. 원한다면 우리의 모든 재산을 너에게 주고 싶다. 임금님과 왕비는 바리공주에게 소원을 말하라고 했어요.
재산은 언니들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소원이 있다면 저는 죽은 영혼을 극락세계로 이끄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소원이라면 그렇게 하여라.
그 후부터 죽은 영혼을 극락으로 가도록 베푸는 굿을 할 때는 바리공주 이야기를 노래로 불렀다고 하지요.